안녕하세요.
나 기억 안 나. <laughs> 후기면 되면. 자, 이렇게 있고 지금 AB, OR, BC 이웃이잖아, 맞아? 그래서 뭐냐면 AB를 이웃 처리를 해버려. 그러면 C, D, E, F 이렇게 되잖아, 맞아? 그럼 얘 배열은 5팩에다가 곱하기 2가 되잖아, 맞아? 그러면 지금 뭐냐면 BC도 얘도 5팩이 2라고. 그럼 이게 몇인데?
400.
240. 아, 480이 됐다고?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 안에는 이 ABC 이 모양으로 된 거 또는 CBA 이 모양으로 된 거가 두 번씩 들어가 있다고, 맞아? 그럼 얘는 4팩이다. 아, 내부 배열하면 안 된다. B가 무조건 가운데 있어야 되기 때문에 중복된 거는. 얘도 24인가요? 그럼 48? 그러면 480에서. 그러니까 복습 똑바로 좀 하세요. 이거 나 수업 시간 풀었거든. 언젠지 모르는데 지금 개수도 똑같은 거 하니까 푸는 거거든. 특정한 한 쌍의 남녀가 이웃이라 했으니까 남자 A랑 여자 A가 이미 이웃하고 있는 거라고 따지지 말라고. 이거는 이거 뽑는 건 안 한다고. 그러면 지금 남은 게 남자 몇 명이야? 3명. 여자 몇 명이야? 3명이잖아, 맞아? 요까지 됐나요? 근데 지금 뭐라 되냐면 번갈아 가면서 한대. 그러면 뭐 어떻게 하면 되겠냐? 따로 떨어져 있는 거랑 붙어 있는 거랑 나눠버릴까? 뭐가 좋지? 모르겠다. 일단은 두 가지로 풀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 남자 A, 여자 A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뒤에 이렇게 오는 케이스들이 있을 거잖아. 맞지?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라고 할게. 요거 연함인 거는 알아서 나중에 할게, 알겠죠? 그래서 남자 A, 여자 A가 있는데 이번에 앞에 여기 여자가 있는 거야. 그러면 뭐야? 몇 명이야? 3개, 3개. 됐나? 알지? 한 쌍 더 있어야 되잖아. 이씨. 요렇게. 맞나요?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운데로 와. 씨, 너무 긴데 이거는? 편한 방법이 있나 보다. 그러면 요렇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 여자가 오고 여기 남자가 와. 하나씩 빼면 되나? 맞죠? 그 다음에 이제 또 가. 이렇게 해서 여기 맨 끝에 이래 있으면 뭐 여기 여남, 여남, 여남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?
네.
그러면 이 케이스를 보면 봐봐. 이 지금 점점점 찍었잖아 내가. 요게 토탈 몇 가지야?
7개.
얘의 위치가 지금 가 뭐야? 앞에 0명이지.
네.
앞에 0명. 적어줄게. 앞에 0명이야? 여기 앞에 몇 명이야? 한 명이지.
네.
여기 앞에 몇 명이야? 두 명이잖아. 여기 앞에 몇 명인데?
6명.
6명이잖아. 그러면 0명부터 6명까지니까 7가지지. 일단은 여기까지 됐나? 그 다음 여기는 서로 다른 남자 3명 빼는 건 3팩이고 여자 배열도 3팩이잖아. 맞아?
네.
일단 3팩 3팩이 와. 여기까지 됐나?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여기가 남자 A 여자 A가 아니라 여자 A 남자 A일 수도 있잖아. 그러면 요것만 자동으로 바뀌는 거잖아. 맞아? 그냥 곱하기 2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이가? 답이 몇이야? 답이 뭐라고?
504요.
504? 이거 뭐야? 72 곱하기 7. 504 맞네. 됐죠. 어느 관광지에 7명의 관광객 사람이 A부터 G까지 7명이 있대. 그래서 그림과 같이 마차에는 4개의 2인용 의자. 그러니까 지금 4개의 2인용 의자랑 그 다음에 이제 운전석 옆에 보조석이라고 할까요? 그래서 지금 뭐냐면 운전, 보조, 그 다음에 이렇게 맞죠? 요렇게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죠, 맞죠? 그래서 지금 7명이 앉을 건데 지금 뭐냐면 마부가 이미 운전석에 앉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내가 고려 안 합니다, 알겠지? 이미 사람이 앉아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 이 7명을 여기 앉힐 거라고. 근데 가조건에는 뭐라 돼 있냐면 A, B는 이웃. 여기서 말한 이웃은 요렇게만 이웃입니다. 이거는 이웃 아니다, 알겠지? 그 다음에 C, D는 이웃 no. 경우의 수를 구해달라 돼 있잖아, 맞아?
대상이 둘 다 두 개라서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봐봐. 내가 A, B가 이웃하는 걸 할 거야. 이걸 계산을 할 거야. 얘를 전체라고 볼 거야. 그래서 뭐냐면 여기 안에서 대상이 두 개니까 얘도 A, B가 이웃하면서 C, D가 이웃하는 걸 빼버리면 뭐야? 이웃 노밖에 안 남게 되겠지. 대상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. 그러면 A, B가 이웃하는 경우는 일단 자리가 하나, 둘, 세 개 맞아? 자리가 세 개 맞지? 그 중에 하나를 고르고 그 다음에 A, B 자리 바뀔 수도 일단 좌우 바뀌는 거. 그래서 A, B 좌우 두 개에다가 남은 사람 5명 배열하는 거니까 5팩이 된다고. 나머지 됐나요? 그 다음 이제 뭐냐면 A, B도 이웃하고 C도 이웃하니까 자리를 3개 중에 2개를 골라내요. 맞죠? 3, C, 2. 그런데 여기 A, B, C, D랑 C, D, A, B는 달라요. 곱하기 2. 요까지가 자리. 그 다음 뭐냐면 A, B 자리 바꿔도 되고 C, D 자리 바꿔도 되니까 좌우 2의 제곱. A, B 자리 바꾸고 C, D 자리 바꾸고. 그 다음에 이제 4명 앉았으니까 나머지 3명이죠. 나머지 3팩. 됐나요? 그러면 얘는 720에서 뭐야? 24랑 6 곱하면 144가? 빼기가 맨날 느리지? 이게 답이 뭐야?
576.
그래서 요게 제일 빠르지 않겠나? 대상이 두 개밖에 없어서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만약에 대상이 CD가 이웃노가 아니라 뭐 CDE가 이웃노. 그러니까 뭐 이게 세 명 모두 다 이웃노면 뭐 CDE, 뭐 CE 이런 거 하면 요런 풀이 절대 불가능이다. 아예 노가다로 가셔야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사람만 더 추가돼도 이게 문제가 되게 어렵습니다. 알겠지? 보통 근데 이 문제 내 교재에 넣는 문제인데 얘는? 1티 문제 있나? 이거 좀 귀찮아요 얘는. 물론 다르게도 풀 수가 있겠는데 그냥 나는 그냥 무조건 노가다거든 이거. 그러니까 1 기준으로 할 거야. 1 5개. 그 다음에 1 4번.
세 번째 1을 세 번, 네 번째 1을 두 번, 다섯 번째 1을 한 번. 모두 이용할 말 없죠? 여섯 번째 1을 0번. 이거 보통 내 교재에 넣는 문제인데?
오, 있어요.
있지?
어?
그러니까 맞을걸?
아닌가? 아, 근데 반복 사용은 아닌 것 같아요.
아니 중복 허용이 반복 사용이잖아.
그게 없어요. 반복 사용은 없어요.
어? 아닌데 나 이거 문제 넣는데 일단 그냥 보자. 그냥 이대로 그냥 풀면 돼. 근데 여기서도 이제 뭐냐면 1을 5번 쓰니까 이건 11111밖에 없어서 이거 한 가지야. 얘도 뭐냐면 1, 4개랑 여기 숫자 한 개 오는데 숫자가 될 수 있는 게 2, 3, 4, 5 중에 한 가지라서 4C1이고 이거 배열하는 거는 이 숫자 위치가 5개가 되잖아. 맞아? 그래서 4C1 곱하기 5 해서 20가지가 돼요. 그래서 이제 1을 3번부터 조심을 해야 돼요. 여기 안에서는 뭐냐면 2가 두 번인 경우가 그 다음에 그게 아닌 경우 이렇게 나눌 거야, 그치? 2가 두 번이면 1, 1, 1, 2, 2라서 얘는 5C2가 돼서 얘는 10가지가 돼요. 알겠지? 그 외라는 거는 1, 1, 1에다가 서로 다른 숫자 두 개가 올 거라고. 그러면 4개, 2, 3, 4, 5 중에서 두 개를 뽑는다고. 그럼 얘는 4C에다가 얘를 배열하는 거는 뭐야? 5팩에 3팩이 되겠지, 맞아? 됐나요? 그러면 얘는 몇이야? 6이랑 20이니까 120이 나오겠죠, 맞죠? 그 다음에 이제 1을 두 번 쓰는 경우는 여기서도 조심해야 될 게 2가 세 번 쓸 수 있다고. 그래서 2가 3개, 니은 2가 2개, 그 다음에 그 외 2가 3개면 얘는 1, 1, 2, 2, 2의 배열이라서 5C2라서 10이에요. 그래서 얘는 이제 뭐냐면 1, 1, 2, 2 네모라고. 그러면 3, 4, 5 중에서 하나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3C1에다가 5팩에다가 1 2개 있고요. 2 2개 있어요. 그럼 얘는 90이 나오고요. 그 외라는 말은 1은 두 번이고 나머지 숫자가 서로 다른 3개가 온다고요. 그러면 얘는 뭐냐면 2, 3, 4, 5 4개 중에서 3개를 골라내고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5팩에다가 1이 2개 있어요. 그래서 얘는 몇이냐면 240이 되고요. 됐나? 1이 한 번일 때도 마찬가지예요. 2가 4번 쓸 수도 있고요.
2가 3번 쓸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2가 2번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외가 돼요. 그러니까 2가 한 번, 0번. 그럼 얘는 1, 2, 2, 2, 2라서 5가지예요. 그 다음 얘는 1, 2, 2, 2에다가 숫자 한 개 뽑아야 돼요. 3, 4, 5 중에 한 개 고르고요. 그 다음에 5팩에다가 2가 3개라서 3팩으로 나눠줘요. 그러면 얘는 60이고요. 얘는 1, 2, 2에다가 이렇게 두 개가 오고 3, 4, 5 중에서 두 개를 골라주고 서로 다른 거. 그 다음에 5팩에다가 2가 두 개라서 2팩으로 나눠줘요. 여기는 180. 그 외에는 이제 뭐야? 서로 다른 4개가 옵니다. 그러면 2, 3, 4, 5 오는 거 맞아요? 외에는 4팩이 되겠지, 맞아? 아, 이구나. 5팩이 되겠죠, 맞죠? 뭐냐면 2, 3, 4, 5 다 뽑고 1, 2, 3, 4, 5 배열이니까 맞아? 그래서 얘는 120. 일단 1이 0번인 것도 똑같아요. 2가 5번, 2가 4번. 이게 다른 풀이가 있을 거야. 근데 난 맨날 이건 이렇게 풀거든 그냥. 왜냐 이게 풀이는 긴데 속도는 그렇게 오래 안 걸려서 나는. 얘는 한 가지고요. 얘는 뭐야? 이 4개에다가 숫자 한 개 더 뽑고 배열하는 거라고. 그러면 요거는 색깔 좀 달리 해줄게요. 3, 4, 5 중에 한 개 뽑고요. 그 다음 그 숫자 위치가 5개가 돼요. 됐나요? 그 다음 2가 3개는 1은 못 뽑아요. 1이 0번이기 때문에 3, 4, 5 중에 2개 뽑고요. 그 다음에 5팩에다가 이것도 할게 그냥. 3, 4, 5 중에 2개 뽑고 3, 2에다가 5팩에다가 2가 3개 요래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걸로 갈게요. 얘는 2, 2에다가 뭐야? 서로 다른 숫자니까 무조건 3, 4, 5밖에 못 오겠지. 그럼 얘는 뭐야? 5팩에다가 2가 2개 있어요. 60이 된다고. 그 외에는 2가 한 번은 불가능합니다. 맞아? 왜냐하면 1이 0번이니까 5개가 안 만들어지잖아. 됐나요? 이거 더하면 답 아니다. 자, 답만 확인하자. 1번 1이고요. 2번 케이스 20. 그 다음에 3번 케이스 130.
4번 케이스 340. 그 다음에 5번 케이스 365. 그 다음에 마지막 6번 케이스는 16. 요거 계산 몇이지? 이거 20이랑 60. 그러면 16이랑 76이랑 136인가요? 그러면 31, 161, 340, 501, 136 더하면 1, 0, 501. 답이 1002인가요? 답 몇이래?
네. 아니요.
어?
990이요.
900대인데요.
아씨, 어디가 틀린 거야 그러면? 아니 이게 더하기가 틀렸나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아닌가? 151이잖아.
네.
더하면 491. 이거 두 개 더하면
490, 아, 400, 501,
500 아니야? 501. 아, 992야?
992인데.
더하기를 못한다. 답 이거 맞아?
네.
나는 맨날 이거 이렇게 푸는데 이거 지금 왜 조합이 있는지 모르겠네. 좀 특별하게 푸는가 보다. 나는 맨날 이건 이렇게 풀어 그냥. 이거 오래 안 걸려서. 답지 어떻게 풀었냐 나도 궁금하네. 여기까지 할게. 미안, 늦게 맞춰서. 시험지 챙겨 가시고 보빈이 빼고.